안녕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실은 청평화에서 도매를 하는데 지금 비대면으로
사실은 그런 말 안 해야지.
<laughs> 조용히 좀. 그래서
청평화에 도매한다는 소리 하면 안 되지. 찾아, 소비자가 다 찾아오면 도매하는 사람 해놨어. 그냥
<laughs>
옷을 장사를 하고 있는데,
자기가 찍어, 자기가 찍어.
장사를 하고 있는데, 복식에 여성 많이 입는 옷 중에 우리 집에서는 주로 자켓을 합니다. 이렇게 하고, 자켓 위주로 하고.
그럼 자기가 해.
내가 남자가 하고 치마를 입어야 되잖아.
그럼 되는 거야. 안 해도 돼. 그냥 설명만 하면 돼.
나 큰일 나지. 잘생겨가지고 다.
그래서 오늘은 이 폴, 어, 폴라 니트티 내가 입은 거 보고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이거는 이렇게 괜찮아? 이렇게 하고
감탄사 같은 거는 쫓겨내야 돼. 뭐, 그거.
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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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삥.
그렇지. 유전인 스타일. 유전인 스타일 또 막, 막 울려.